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새해를 맞이해서 마인크래프트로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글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뒤에 제가 양털로 지금 흰색 그림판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 위에다가 이제 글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를 지금 쓰고 있는 중이거든요. 저 뒤쪽에 저희 아들이 불꽃놀이를 하고 있네요. 용암놀이죠, 용암놀이. <laughs> 자, 이자 완성됐고요. 영은 그냥 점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좀 너무 붙어가지고 한 칸 떼고 다시 옆쪽에 이자를 써줄게요. 자, 이게 마음대로 클릭이 안 돼요. 자꾸 딴 데로 하거든요. 자, 이 점 이이영이일, 자, 이천이십일 이제 썼고요. 그 이제 밑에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써볼게요. 시옷은 요렇게 써주고요. 그리고 자, 여기는 지금 색깔을 다르게 해야 되거든요. 그럼 제가 하-, 같은 색깔로 해서 자, 부시고 이제 갈색깔 양털로 새를 써볼게요. 새, 개, 그 다음에 이제 해를 써볼게요. 자, 해. 자, 이렇게 하고 또 이응은 점으로. 아, 근데 지금 너무 아래에 글자가 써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 칸 위에 올려가지고 써볼게요. 어, 이건 또 너무 위네요, 지금. 그러면은 한 칸을 아래로 내려가지고 써볼게요. 요렇게 희응, 그리고 다시 갈색 양털로 L을 써줄게요. 아이고, 클릭 미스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계속 구멍이 뚫리고 엉뚱한 데다가 지금 블럭이 붙고 있거든요. 오케이, 해까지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이제 복! 복은 빨간색으로 써줘 볼게요. 복자, 새해 복, 그 다음에 오 써주고요. 그 다음에 기역. 그래서 복스러운 빨간색으로 복자 만들어 줬고요. 새해 복, 그 다음에 만, 만인데 만을 쓰긴 어려워서 그냥 마로 할게요. 줄여서 마. 아이고, 마음대로 안 붙어가지고 지금 블럭이 아무데나 가서 지금 붙어 있거든요.
자, 미음 써줬고요. 그리고 갈색깔로 마, 오케이. 그 다음에 니 써줄게요. 니. 마, 만이인데 지금 그냥 줄임말로 많이. 그리고 받, 받으세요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블럭으로 쓰니까 여유롭게 쓰지는 못하고요. 줄여서 좀 쓸게요. 많이 바, 받으세요인데 제가 그냥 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바, 바다, 다자 그냥 다로 할게요. 바다. 자, 지금 고민 중이에요. 받으세요? 받아요? 받아요? 뭐로 하지? <laughs> 아, 디귿 많이 바, 디귿 다로 쓸까? 다로 쓸까? 바다, 받으, 은데? 음, 어떻게 하지? 일단 지우고 고민해 볼게요, 지금. 바, 일단 여기 빈 양털 채우고요. 바, 많이 바. 아, 이게 잘 터치가 안 돼가지고 계속. 오, 많이 이천이십일 새해 복 많이 봐. 그래도 처음에 쓰려고 했던 다가 맞는 것 같아요. 바다, 요. 요를 쓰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는 조금 식상할 것 같아가지고 유로 쓸게요. 바다 유. 사투리. 이게 어디 사투리죠? 유가? <laughs> 이게 클릭이 안 돼가지고 계속 바다 유 이렇게 <laughs> 이천이십일 새해 복 많이 받아유. 근데 저 유가 지금 살짝 음, 알아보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음, 요거를 살짝 밑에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다가 요 한 칸 아래다가 이렇게 하고, 음, 이거를 한 칸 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점을 가운데 이렇게 하면은 이천이십일, 아이고 안 보이네요. 이천이십일 새해 복 많이 받아유 이렇게 됐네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